안녕하세요. 믿음모터스 대표 김현우입니다. 오늘 여러분께 간단하게 스마트키에 배터리가 없을 때 시동 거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 스마트키에 배터리를 빼놓은 상태에서 한번 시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사실 어, 스마트키는 배터리가 없어도 시동을 걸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.
진짜요?
예, 잠깐만 보여드릴게요. 제가요. 네. 보통 스마트키에 보면요, 좌우 코너 부분에 보면은 홈이 있습니다. 그 홈을 누르고 이렇게 여시면은 키 홀더가 나와요. 이게 홈에다가 껴놓고 살짝 돌리시면은 이게 열립니다. 그리고 제끼면은 이렇게 건전지가 나오는데, 이거를 한번 제가 제거를 하고 한번 정말 배터리가 없어도 시동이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한번 눌러 볼게요. 한번요. 브레이크 밟고,
시동 안 걸리잖아요.
자, 보시면 스마트 키를 인식할 수 없습니다 나오잖아요.
네.
예, 배터리가 다 나가게 되면은 이렇게 걸리지가 않아요. 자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럴 때는 직접 예, 스마트 키를 잡으시고 버튼에다가 시동을, 스마트 키의 버튼을 동시에 누르시면은
우와!
어, 예, 이렇게 시동을 걸 수 있습니다.
스마트 키가 배터리가 없으면은 문을 열 수가 없잖아요. 문 열린 버튼이 안 먹을 텐데 그거 어떻게 해야 돼요?
아, 그거요? 아, 그것도 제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문이 안 열릴 때는요, 어, 트렁크에 보시면요, 이런 어, 십자 드라이버가 있습니다. 예, 요거를 가져오셔갖고 여기 운전석에 보시면은 밑에 한번 보-, 붙여 보실래요? 여기 밑에 보면 홈이 있습니다. 홈. 여기 홈이 있어요. 여기다가 일자 드라이버를 집어넣고 누르시고 제끼면은 이렇게 빠지게 돼요.
우와!
키홀더가 있잖아요. 요거를 예, 꼭 뽑아갖고 누워갖고 이렇게 열리시면, 열면은 예, 이렇게 열 수가 있습니다.
이렇게 열쇠를 뽑았었어요.
어때요? 참 쉽죠? 오늘 영상 유익하게 보셨나요? 예, 오늘 이 영상 여기서 마치겠는데요. 예, 더 좋은 정보를 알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